이봐, 무슨 짓이야?
할아버지!
허튼 짓 했다간.
겁쟁이 녀석, 손은 왜 떨어?
아니, 이건 지진이다!
할아버지! 할아버지!
지식은 문명을 낳고 마찬가지로 문명을 멸망시킬 수도 있지. 재앙은 부지불식간에 찾아왔소. 그건 이 세상의 지식이 아닐세. 적왕께서 금단의 지식을 세상에 가져오시자 전염병처럼 퍼져나갔네. 머릿속엔 미친 자들의 속삭임이 가득하고 잿빛 비늘이 등을 뒤덮는구나. 대지 역시 생명을 빼앗긴 듯 절망적인 고요함만 남았네. 숲속의 위대한 루카데바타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을 돌이킬 수 없었으리. 그녀는 제사장들을 모아 신전을 짓고 생명의 실력을 불어넣었지. 재앙이 기적적으로 멈췄고 아루마을에는 문명의 불씨가 보존되었소. 그러나 기적은 오래가지 못했소. 금단의 지식이 존재하는 한 그것은 영원히 이 세상의 병폐일 테니. 결국 사막의 고고한 왕, 나의 왕께서는 희생을 택하셨지. 나는 수많은 신전 중 하나를 지키며 여생을 보냈고 이제 그 의무도 끝나가는구려. 완전히 눈을 감으면 눈앞에 또다시 고결한 신의 모습이 아른거리는구나. 적왕과 함께 금단의 지식을 근절하고자 과도한 힘을 쓴 그녀는 어린아이의 몸이 되었지. 참으로 이상하군. 그녀를 생각하면 죽음이 두렵지 않아. 내가 잠들 때 생명의 기운이 함께해 줄 것을 알기에.
사막의 백성들이여, 더 이상 미워하지 말라. 이 은혜만은 절대 잊지 말아다오.